자, 오늘 딥다이브를 통해서 세계일보가 가진 어떤 본질적인 모순을 본 것 같습니다. 뛰어난 공익보도 역량, 그리고 소유주 이익 대변, 이 이중적 위임 사이에서 계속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
네.
결국 이 언론사에 대한 평가는 딱 고정된 게 아니라 사안에 따라서 그 역할과 모습이 달라지는 뭐랄까 변동성 지표처럼 봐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공익활동으로 쌓은 신뢰자본 있잖아요. 이걸 결정적인 순간에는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구조, 이중적 위임.
네.
혹시 이런 모습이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다른 미디어나 조직, 뭐 기관에서는 어떤 형태로 나타나고 있을까요? 겉으로는 사회 전체를 위한 감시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특정 이해관계를 지키는 경비견, 그런 역할을 은밀하게 하고 있는 경우는 없을지 한 번쯤 곱씹어볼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오늘 딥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소주에게 힘이 됩니다.